안녕하십니까. 칠월 삼십일 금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빅타연입니다. 오늘 뉴스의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영국 임산부들 백신 접종 거부한 사람 많습니다. 둘째, 중국 언론 영국이 아직도 식민지 시대에 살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셋째, 독일에는 멧돼지가 많이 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영국 공중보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추정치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로 병원에 입원할 예비 엄마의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백칠십일 명의 임산부가 코비드 십구 증상으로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영국의 자클린 덩클리 벤트 수석 조산사는 조산사, 산부인과 의사 및 일반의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모든 의료 전문가가 임산부가 예방접종을 받도록 사전에 권장할 책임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국 공중보건국 데이터에 따르면 지금까지 영국에서 약 오만 천칠백이십사 명의 임산부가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았습니다. 이 중 약 이만 육백사십팔 명이 두 번째 접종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파악된 영국 임산부 육십만 육천오백 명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칠월까지 영국 병원에 입원한 임산부를 조사한 알유케이 산부인과 데이터에 의하면 중증의 코비드로 입원한 비율은 이전 변종에 비해 델타 변종으로 증가했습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입원한 백칠십일 명의 임산부는 약 구십팔 퍼센트가 예방접종을 받지 않았고 단 세 명만이 백신을 접종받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병원에 입원한 임산부 세 명 중 한 명꼴로 폐렴 발병하였고 일곱 명 중 한 명은 집중치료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병원에 입원한 다섯 명 중 한 명은 조산을 하고 제왕절개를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옥스포드 대학의 수석연구원인 메리안 나이트 교수는 최근 이 질병으로 병원에 입원한 임산부의 증가에 대해 매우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엔에이치에스 잉글랜드에 따르면 영국 전역의 오만 오천 명 이상의 임산부도 안전성 문제 없이 최소 일 회 용량의 백신을 맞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둘째 소식입니다. 집권 중국 공산당 대변인으로 여겨지는 글로벌 타임즈는 인민해방군 해군이 임전무퇴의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은 현재 남중국해를 거쳐 일본으로 향하고 있는 영국 항모 타격단의 동쪽 방향을 예의주시하면서 영국이 여전히 식민지 시대에 살고 있다고 비난하였습니다. 영국 해군은 싱가포르 해군과 함께 훈련을 진행해 왔으며 벤 윌러스 영국 국방장관은 남중국해를 통해 이른바 항행의 자유훈련을 실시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천십육 년 국제법원 판결과 달리 중국은 그 바다의 상당 부분을 자신의 소유라고 주장하고 인공산호초와 활주로를 건설하는 데 바빴습니다. 일부는 인접 국가의 영해와 가깝습니다. 미국과 영국 해군 군함은 최근 의도적으로 남중국해를 항해함으로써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영유권 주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런던 싱크탱크인 알유에스아이의 선임연구원인 베를레 나우엔스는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미국의 주요 동맹국과 직접적인 대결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했으나 그 말의 의도를 분명히 해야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중국은 이번 주에 이 지역에서 광범위한 군사훈련을 실시하고 있으며 일부 분석가들은 이것이 결국 대만을 침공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피엘에이 해군은 남중국 해에 있는 영국 항모 타격단의 존재를 연습의 기회와 영국의 최신 군함을 가까이에서 연구하기 위한 기회로 사용할 것이라고 글로벌 타임즈는 덧붙였습니다. 런던 주재 중국 대사관 대변인은 항행의 자유에 대한 위협은 지구의 반을 떨어진 남중국해에 항모 타격단을 배치하고 해군력을 강화해 군사력을 강화하는 사람에게서만 찾아볼 수 있는 말이라고 하면서 안 오면 될 것이 아니냐는 식의 주장입니다. 이 지역에 항모 타격단이 도착하자 베이징에서는 화를 냈지만 알유에스아이의 해군 전력연구 펠로우인 시다스 카우셜은 해군 교착 상태와 관련하여 중국의 행동은 예상보다 훨씬 낮은 수준으로 나타났다고 말했습니다. 말하자면 중국이 꼬리를 내린 셈입니다. 셋째 소식입니다. 토이펠레지 호수는 베를린 시민들에게 인기 있는 곳입니다. 시민들에게 누드 일광욕도 허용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멧돼지가 베를린에서 증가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며 문제를 관리하는 란데스퍼반드 베를린은 멧돼지를 통제하기가 어렵다고 호소합니다. 야생돼지는 천적이 없으며 토양을 파헤치고 다녀 지역 식물들을 손상시키고 음식물을 찾아 잦은 습격을 벌린다고 말합니다. 호수를 구경하던 미국 관광객은 전화를 받던 중 갑자기 멧돼지 한 마리가 노란 가방을 입에 물고 새끼 돼지들과 숲속으로 뛰어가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멧돼지들은 태어날 때처럼 뻘거벗은 남자에게 쫓기고 있었습니다. 순간적으로 그는 전화를 끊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에어베드에 누워서 일광욕을 즐기던 남자는 가방 속에 노트북이 들어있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이런 울다가도 웃을 사건이 있은 후 장난감 회사에서는 당시 사진을 찍은 미국 관광객에게 사진을 구입, 당시 상황을 피거린으로 만들어서 팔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원한 주말 보내십시오.